환자분께서 매몰법 재수술 비용을 물어보셨어요. 매몰법 재수술 비용을 물어보실 때 그 질문의 내용을 우리 한번 분석해 볼까요? 환자분은 재수술 내용을 결정하신 겁니다. 매몰법 재수술, 본인이 이전에 눈수술을 받았는데 재수술을 매몰법으로 하겠다고 결정하신 거예요. 재수술을 왜 받아야 되는지는 말씀도 안 하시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수술 비용이 얼마인지가 궁금하신 거예요. 그러면 의사는 환자가 정해놓은 재수술 내용에 따라서 수술을 해주는 사람들일까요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예를 들면 내가 감기 증상이 있는데 내과에 가서 내과 전문의 선생님한테 기침약하고요. 그 다음에 해열제하고 그렇게 3일치 처방해 주세요 하면 환자분이 요구하는 대로 처방을 해 주실까요? 진단도 없이. 그것은 의료가 아닙니다. 제대로 된 진료가 아닌 것이죠. 그래서 환자분들은요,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내가 주로 느끼는 증상입니다. 쌍꺼풀이 풀어졌으면 쌍꺼풀이 풀어졌는데 어떻게 해결이 되겠습니까? 라든가 아니면 양쪽의 라인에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해결이 되겠습니까? 라는 그런 주된 증상을 물어보셔야 그 증상의 원인을 들어보시고 해결책을 들어보시고, 아, 이런 원인 때문에 이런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신 다음에 그 해결 방법의 수술을 선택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시간하고 비용을 아셔야죠. 며칠 몇 시에 수술해 줄 수 있는지 하고 그 비용이 얼마인지를 아셔야 되잖아요. 그런 것이 아니고 수술 내용을 환자는 정해놓고 비용만 물어보시면 이거는 인터넷 쇼핑하고 거의 같은 수준이 돼버리는 거죠, 병원이. 그것이 가능한 병원이 있다면 그 병원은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. 그거는 극히 상업적인 병원입니다. 환자 상태를 진단도 하지 않고 당신이 원하는 수술을 내가 팔아주겠다, 내가 판매하겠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병원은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. 환자를 진단하지도 않고 비용으로 환자를 유인하려고 한다면은 그것은 의사로서는 기본적인 자세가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수술 방법을 정하고 비용이 얼마인지 이런 질문은, 그런 질문을 하실 때 가장 손해를 보는 것은 환자이기 때문입니다. 꼭 이 내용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